으이, 이토 녀석 초대장까지도 대필이 필요한 거야? 진짜 구제불능이네. 근데 아라타키 천하제일 초호화 북축제라는 이름 뭔가 그럴듯하네. 맛있는 게 많으려나? <laughs> 이도로 한번 가볼까? 응? 방금 여기저기 둘러봤는데 축제 기간이 아닌 것 같았어. 전혀 축제 분위기가 아닌데?
쿠사나리 화신의 축복을 체험해보세요.
도심 병사들한테 물어볼까?
지옥하느니 십 퍼센트 세일합니다.
그 사람들이라면 어떻게 된 일인지 알 거야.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축제요? 최근에 축제가 열린다는 소리는 못 들었는데? 더 자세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축제 이름이라든가요. 아라타키 천하제일?
아라타키파가 주최하는 아라타키 천하 제일 초호화 북축제 말이야.
아, 지난번 이로도리 축제에서 소란 피웠던 그 아라타키파 맞죠? 그 무허가 행사 말이군요.
무허가 행사? 왜? 어, 뭔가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아라타키 천하제일 초호화 북축제라고.
네, 알겠어요. 그 이름은 아무래도 좋아요. 상황은 대충 알겠으니 설명해드리죠. 며칠 전 이곳에서 아라타키파를 본 건 사실입니다. 미적 감각이라고는 눈꼽만치도 없는 물건들을 여기저기 쌓아놓고 있더라고요. 대장처럼 보이는 녀석은 여기서 이로도리 축제를 능가하는 큰 축제를 열겠다고 큰 소리쳤죠. 아마 두 분이 말한 그 사람일 겁니다. 근데 물어보니까 행사 개최 허가증도 장소 임대 증빙 서류도 없더라고요. 사전에 봉행소에서 발급받아야 하는 신청 기록은 말할 것도 없고요. 딱 봐도 무허가 행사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규정에 따라 강제로 축제를 중단시켰어요.
왜? 강제 중단? 그럼 그 녀석들 체포된 거야?
아니요. 경험도 없는 데다 안전대책 같은 것을 준비한 걸 봐서 그냥 간단한 경고만 줬습니다.
안전대책이라. 아, 그래도 안전의식은 있는 모양이네.
아라타키파를 찾으시는 거면 아마카네 섬으로 가보세요. 아마카네 섬은 야시로 봉행이 각종 축제를 위해 상비해둔 장소거든요. 다양한 민간 문화 행사를 격려하기 위한 취지에서 절차와 비용을 간소화했죠. 이에 관해선 아라타키파에게도 알려줬습니다. 그들이 여전히 축제를 열 생각이라면 아마카네 섬이 가장 좋은 선택지일 겁니다.
으이, 벌써 뭔가 잘못된 것 같지만... 기왕 여기까지 온 거 아마카네 섬에 한번 가보자.
하, 여기도 역시나 아라타키파는 안 보이네. 여긴 야시로 봉행대행이 관리하고 있으니까 가서 물어보자.
무슨 일로 왔어? 아, 알겠다. 너희도 그 아라타키 천하제일 어쩌고 하는 축제 때문에 온 거지? 그래. 얼마 전에 텐류 봉행의 쿠조 사라님과 나가노하라 폭죽가게의 요이미야 씨도 다녀가셨거든. 요이미야 씨는 폭죽 배달하러 오셨다가 그 사람들이 축제 현장을 꾸미는 걸 보고 흥미로운지 잠시 구경하다 가셨어. 쿠조 사라님이 다녀가신 이유는 잘 모르겠네.
우리보다 먼저 온 사람이 있었구나. <laughs> 그래서 아라타키파는 지금 어디 있어?
안타깝게도 최근 섬에 남는 행사장이 없거든. 그래서 아라타키파에겐 북서쪽 물가에 있는 작은 장소를 내줬어. 좀 일찍 신청했더라면 더 좋은 장소를 줬을 텐데. 북서쪽으로 가면 찾을 수 있을 거야.
<laughs> 친구, 드디어 왔구나. 네가 언제쯤 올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딱 맞게 와줘서 기쁘군. 이 몸이 준비한 장소 어때? 아주 훌륭하지?
바다에 둘러싸여서 공기도 맑고 도시의 소음과도 멀리 떨어져 있지. 그야말로 완벽한 곳이야.
뒤쪽이 바로 아마카네 섬과 맞닿아 있어서 축제문화 중심지 최고의 시설을 독점할 수 있지.
게다가 수로와 육지의 교통이 발달해서 걸어서도 올 수 있고 배 타고도 올 수 있다고.
이 장소를 처음 본 순간부터 이 몸은 결정했어. 바로 이곳이라고. 그 순간 세상이 달라졌지.
형님, 대단하십니다!
그냥 텐류 봉행한테 쫓겨난 거잖아.
음, 중요한 얘기부터 하자고. 너희를 부른 건 아라타키 천하제일 초호화 북축제에 초대하기 위해서다. 대단히 뜻깊은 축제지.
형님이 이 축제의 첫 번째 취지는 신인 모집을 위해서 우리 아라타키파의 명성을 널리 알리는 거라고 하셨어.
두 번째로는 시노부 누님의 졸업을 축하하기 위해서고.
마지막으로 경비 부족으로 연기됐던 야유회도 겸사겸사 충당할 수 있지.
정말 취지가 다양한 축제네.
아키라, 마지막 말은 굳이 안 해도 돼. 축제는 홍보를 많이 해야 사람들이 오는 법이잖아. 시노부는 전단지 돌리러 갔어.
잠깐! 축제의 주인공은 시노부잖아! 시노부는 일하고 있는데 너흰 여기서 빈둥거리고 있다니.
이 몸도 여기서 성심성의껏 너희를 맞아주고 있다고.
사실 형님도 좀 전에 돌아오셨어.
너희 올 때 다 됐다면서 일부러 마중 오신 거야.
형님도 시노부 누님이랑 같이 나가서 열심히 사람을 모으고 계셨거든.
됐어, 됐어. 칭찬은 넣어둬.
우와, 소몰이 청년 이토가 진지할 때도 다 있네. 정말 모처럼 믿음직스러워 보여.
헤, 날아다니는 땅딸보 녀석이랑은 상종하고 싶지 않아. 그래서 친구, 이번 축제에 대해서 뭐 더 궁금한 거 있어? 그 나가노하라 폭죽가게 사장? 정말 열정적이고 수다스러운 사람이야. 아마카네 섬에 배달 오는 길에 마침 우리 축제를 알게 됐다나? 축제가 무척 마음에 든다면서 덕담도 해주고 갔어. 다음에는 폭죽도 미리 준비해주겠다더군. 앞으로 우리 아라타키파도 나가노하라 폭죽가게에 자주 들러야겠어. 그래서 친구, 이번 축제에 대해서 뭐 더 궁금한 거 있어? 아, 그 망할 텐구? 내키진 않았지만 초대장을 주긴 했어. 근데 기껏 선심 써서 초대했더니 되레 와서 게시판 같은 걸 세우고 헛소리나 써놓는 거 아니겠어? 여행객들을 위한 경고문이라는 뭐 그럴듯한 명분을 내세우면서 말이지. 게다가 멋대로 지우거나 고치지 말라고 으름장까지 놓고 갔어. 맨날 우리 아라타키파한테만. 진정. 언젠가 그 망할 텐구를 정정당당하게 이기고 말겠어. 이때까지 당한 걸 전부 갚아주지. 그래서 친구, 이번 축제에 대해서 뭐 더 궁금한 거 있어? <laughs> 그야 엄청 다양하지. 저기 있는 언덕 보이지? 가왕의 언덕이야. 저기 서서 바다를 향해 마음껏 노래를 부를 수 있어. 그리고 이 모닥불은 제비꽃 열매 굽기에 딱이지. 그리고 이 상자들은 일곱 성인의 소환이나 곤충 싸움을 하기에 전혀 비좁지 않고.
응, 정말 다양하네.
물론 축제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북치기 공연이지. 자, 봐봐.
너희들한테만 알려주는 건데 이건 내가 은밀한 루트를 통해 구한 엄청난 물건이야. 한 훌륭한 음향사가 남긴 북인데 팔백만 모라를 호가하는 보물이라고. 근데 북 파는 상인이 말이지, 내가 잘생기기도 했고 자기랑 만난 것도 인연이라면서 좀 싸게 해주겠다지 뭐야. 그것도 팔십만 모라에.
팔백만 모라인 걸 팔십만에 파는 건 딱 봐도 사기치는 거잖아.
물론이지. 이 몸이 그런 저열한 수법에 넘어갈 리가. 난 한눈에 이 북의 끝부분이 좀 파손된 걸 발견했어. 하자가 있는 거지. 인연이 어쩌고 하는 것도 가소롭더군. 그래서 이 몸은 또 흥정해서 단돈 팔만 모라에 이 북을 샀어. <laughs> 완전 땡 잡았지?
땡 잡은 건 그 상인 같은데. 그나저나 소머리 청년 이토한테 팔만 모라가 있다니 새삼 다시 봤어.
이 몸이 그깟 팔만 모라가 없겠어? 얕보지 말라고.
그중 이만 모라는 내가 냈어.
나도. 에? 아, 형님, 왜 저만 삼만 모라나 낸 겁니까?
이만 더하기 이만에 또 삼만을 더하면... 으이, 이 파렴치한 녀석! 자기는 한 푼도 안 내고 부하들한테서만 팔만 모라를 뜯어오다니!
음, 계산이 잘못된 것 같은데. 이, 이, 이 몸도 일만 모라 냈거든? 자, 다른 건 나중에 얘기하고 나도 이제 시노부한테 가봐야 할 것 같아. 축제는 이제 시작이야. 떠들썩한 축제가 되도록 사람들을 더 모아와야지. 이 북을 잘 보관해둬. 공연을 시작할 준비가 되면 겐타를 찾아가. 그럼 나중에 봐, 친구.
난 아라타키 북축제의 피드백 담당 아키라야. 이번 축제 어떤 것 같아? 알겠어. 피드백 고마워. 응? 다른 질문? 난 더 할 얘기 없는데. 아, 이번 축제가 어떤 것 같냐는 말이랑 피드백 감사하다는 말 두 마디만 하면 된다고 형님이 그러셨거든. 손님이 언제쯤 피드백 결과가 나오냐고 물으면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라고 덧붙이라고 하셨어. 형님이 다른 데서 참여했던 행사도 이랬다던데 좋은 축제의 경험을 참고하시라는 거겠지? 근데 시노부 누님이 너무 성의 없다면서 작은 수첩 하나를 준비해 주셨어. 봐, 네 피드백을 이미 적어뒀어. 누님이 돌아오시면 보여드릴게.
난 아라타키 북축제의 안내 담당 겐타야. 공연을 시작할 준비는 다 됐어? 참, 이 북에 관해서 형님이 미처 얘기 못하신 게 있어. 우린 악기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그래도 시작하기 전에 음을 조율해보는 게 좋을 거야. 그래야 음색이 더 정확하고 감미롭게 들리거든. 자, 한번 해봐.
난 아라타키 북축제의 분위기 담당 마모루야. 무슨 일로 왔어? 내 업무? 아, 분위기 담당은 분위기를 화끈하게 띄워서 축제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미칠 듯이 신난다는 느낌을 받게끔 하는 거지. 어때? 그런 느낌 들어? 그, 그런 말 말라고. 내 열정에 찬물을 끼얹지 말아줄래? 그럼 내 업무가 아무런 의미도 없게 되잖아. 넌 형님의 친구니까 형님 대신 응원 좀 해줘. 부탁이야, 나한테 그 말을 해줘. 지금 미칠 듯이 신나. 좋았어, 훌륭해. 나한테는 그 말이 곧 최고의 찬사야. 좋아, 친구들. 계속 연주하고 춤을 추자고.
난 알아. 공연을 시작할 준비는 다 됐. 역시 너도 뭔가 수상한 점을 느꼈구나. 나도 눈치챘어. 어릴 때 행상한테서 샀던 장난감 북이랑 완전 똑같잖아. 그땐 팔백 모라 정도밖에 안 했는데. 시간이 좀 지나긴 했어도 팔만 모라는 좀 과한 것 같단 말이지. 형님은 사기당한 게 분명해. 근데 뭐 어쩌겠어. 우리 형님이신걸. 안 그래? 공연을 시작할 준비는 다 됐어? 형님이 언제 돌아오시냐고? 그건 나도 몰라. 형님과 시노부 누님 두 분 다 이번 축제에 무척 신경 쓰고 계셔. 많은 사람이 축제에 참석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열심히 홍보하고 계시지. 그럼 아라타키파의 이미지가 더 좋아진다나? 나도 잘 모르겠어. 그래도 축제가 끝나기 전에는 널 만나러 오실 거야. 형님은 널 엄청 중요하게 여기시니까. <laughs>
큰일이야.
형님이 또 체포됐어! 방금 텐류 봉행에서 축제를 중단시키겠다는 안내문을 게시판에 붙였어. 잘은 모르겠지만 형님이 천수가게까지 홍보용 전단지를 돌린 것 같아. 쇼군님도 분명 아라타키 천하제일 초호화 북축제에 참여하고 싶어 하실 거라는 말까지 하신 모양이야.
뭐? 형님 말이 틀린 건 아니잖아. 나도 쇼군님이 축제에 참여하고 싶어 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맞아. 넌 그렇게 생각 안 해?
아유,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뭐가 중요해. 어쨌든 형님은 경비서던 오쿠즈메한테 체포당해서 텐류 봉행에 보내지셨어. 시노부 누님이 수습하고 계실 거야. 오쿠즈메는 형님을 군사보호구역 난입 혐의로 체포했다고 했어. 근데 쿠조 사라님이 죄명을 공무집행 방해죄로 바꿨대.
으아, 괘씸한 쿠조 텐구! 감히 우리 형님한테 이렇게 큰 죄명을 내리다니!
야, 이 바보야! 처벌이 훨씬 가벼워진 거잖아. 이 정도는 그냥 봉행소에서 몇 마디 들으면 풀려난다고. 축제는 형님이 풀려나셔야 어떻게 하든지 하겠지. 여행자, 너무 걱정 마. 시노부 누님이 계시니까 별일 없을 거야. 우리 축제에 신경 써줘서 고마워. 형님이 풀려나시면 직접 찾아와서 인사하실 거야. 네 여행도 우리 축제처럼 점점 더 잘 되길 바랄게.
점점 잘 되길 바래.
점점 잘 되길 바래.